자, 다음 중에서 이것의 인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인수인 걸 찾아라 뭐 그런 거죠. 인수분해 문제가 되겠고요. 그러면 공통 보이시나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를 뭐 대문자 a로 치환을 하신다라면 a-15, a-17, 마이너스 15가 되겠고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32a, 17이랑 15랑 곱하시면은 85, 17 얼마니? 255가 되나? 플러스 255인데 빼기 15가 있으니까 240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인수분해가 되겠죠. 얼마니? 24랑 10은 안 되고, 얼마랑 얼마가 되지? 12랑 20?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쵸? 12랑 20 하시면은 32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a-12, a-20 하면 되겠고요. A가 원래 뭐였었냐면은 x제곱 플러스 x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a 대신에다가 x제곱 플러스 x를 넣었습니다. 자, 추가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에는 추가 인수분해를 하시면 되죠. 엑스칼리버 됩니다. 얘도 됩니다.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4. 그러면 이제 인수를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 X 플러스 4 있고요. X 마이너스 3도 있고요. X 플러스 5도 있고요. X 마이너스 4도 있습니다. 얘만 없는 거죠. 네, 이렇게 3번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